괴산군 불정면은 충북에서도 산과 물이 조화를 이루는 청정지역으로 자연 속 힐링을 원하는 도시민들에게 주목받는 곳입니다. 누군가는 여기서 삶의 속도를 잠시 늦춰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야, 진짜 재밌는 마을에 왔어요. 마을 전체가 소형 필지로 보강토로 공사를 해서 계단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체류형 쉼터, 체류형 쉼터 말로는 많이들 하시는데 직접 겪어보시거나 체험해 보신 적이 없잖아요. 오늘은 땅집TV 물건을 소개해 드리는 게 아니라 체류형 쉼터에서 어떠한 삶을 누릴 수 있는지, 어떻게 해서 이 형성 과정을 이뤄냈는지 그런 부분을 낱낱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반상복, 전혜경 부부. 부부는 이곳에 열 평 규모의 모듈러형 농촌 체류형 쉼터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제가 만나볼 정말 행복한 체류형 쉼터의 주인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최땅집입니다.
예, 예. 아, 채땅, 아, 예, 예. 저희들 유튜브에서 가끔 봤습니다.
<laughs> 아, 네.
예, 예. 네. 네.
야, 정말 행복하게 지내신다고 들었는데 오늘 궁금한 게 참 많아요.
네. 예.
여러 가지로 물어볼 텐데 솔직 담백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 예, 제 느낀 대로 그냥 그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지금 여기잖아요.
네네.
하, 자랑 좀 한번 해보세요.
일단은 여기는 전체 그 전용 면적은 백이십 평 정도 되고요.
네.
그리고 농촌 체류형 쉼터로 열 평 정도 이제 건물이 들어서 있고.
네. 토지 평수가 백이십 평이라 그랬잖아요.
네네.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요.
아, 충분하죠. 오히려 좀 더, 아, 백 평 정도도 괜찮을 것 같은데, 또 주차 공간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저는 요 면적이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더 커도 문제고. 네.
지금 보니까 구획을 나눠서 이렇게 텃밭도 있고 저기 안에 좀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네요.
네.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제가 뭐 옛날부터 뭐 드러누는 걸 좋아해가지고 툇마루는 꼭 필요하다고 해서 여기 이제 건축할 때 툇마루도 꼭, 꼭 짜달라고 해가지고 툇마루를 마련했고요.
<laughs> 네. 예. 예.
이 색깔하고 건물 색깔하고 뭐 의도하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좀 구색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예뻐요, 쉼터가. 아, 쉼터 맞나요?
네.
집 아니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야, 이 마을에서 제일 세련된 것 같아요.
본인들 집이 다 좋다고 하시거든요. 여기 계시는 분들.
네.
저도 역시 저희 집이 제일 좋습니다.
이 집은 주택으로 설계됐지만 체류형 쉼터로 전환해 법적 기준을 백 퍼센트 충족한 건축물입니다.
이 건물도 그렇고 이 앞쪽 데크도 보니까 다 이제 규제에 맞게끔 딱 설계해서 만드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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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맘 편히 지내려고 마련하는 그 쉼터를 약간 불법적으로 운영해가지고 또 나중에 문제가 될 것 같아서 그 규제대로 그냥 충실히 그 백 퍼센트 맞춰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바깥에서 일단 픽스장을 하나 크게 냈고요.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첫인상이 문에서 결정되기 때문에 문을 조금 약간 고급스러운 문으로 했고요.
야, 이 단열도 굉장히 두꺼운 거 하셨어요. 그리고 외벽이 일반 주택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저희는 맨 처음에 주택으로 놓으려고 했, 했다가 아, 여건이 조금 안 맞는 게 있어가지고 그 설계 그대로를 그냥 열 평짜리 그 쉼터로 그냥 바꾼 거거든요.
네.
예.
아,
그래서 여기가 현관이고,
네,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공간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바로 들어와서, 근데 화장실이 있고요.
네.
근데 저는 화장실이 다른 그 공간보다 되게 그 마음에 들거든요.
널찍해요.
저희 그 집의 아파트 화장실보다 욕조만 빼면 더 넓어서.
<laughs> 네.
예.
야, 안에 들어오니까 여기 이제 공용 공간이잖아요?
네. 예, 예.
거의 뭐 집이에요.
아, 저는 여기 올 때마다 쉼터 온다는 느낌보다는 뭐 별장 온다는 느낌?
네. <laughs> 네.
그 컨셉으로 좀 이렇게 내부를 꾸몄고요. 그래서 그 느낌대로 충실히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수십 채 농막을 많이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예.
그러면 그 농막은 안쪽 공간이 지금 여기 거실, 키친룸 요 공간보다 더 좁아요.
네. 네.
그 작은 공간에서 뭔가를 다 하려고 만들다 보니까 답답함이 있는데 체류형 쉼터는 그런 부분이 다 사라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그 다섯 평, 다섯 평의 그 직사각형을 이렇게 맞물리게 놓은 거거든요.
네. 네.
테트리스 비슷하게. 그러다 보니까 공간, 공간, 공간이 구분이 돼가지고 느낌이 더 넓은 느낌이 들어요.
아, 거실 공간에서 보니까 저 창을 왜 저기다 놨는지 딱 의도를 알겠어요.
네. 네. 이게 의도치 않게 놓은 거예요, 사실은.
<laughs>
픽스창을 원래 좀 더 낮게 놓으려고 했었는데 이게 저쪽 산세가 좋다 보니까 조금 높게 놓는 것도 좋다는 의견이 있어가지고 좀 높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른 뭐 사람이나 이런 것들은 안 보이고 산세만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구조가 나왔어요.
그쵸. 네. 액자 같아요. 진짜 파노라마 view를 보는 것 같고, 지금 보니까 창이 단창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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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국식 삼중창으로 알고 있고, 창호를 다 닫고 나서 잠 있잖아요. 그러면 밖에서 소리가 거의 안 들려요. 그래서 약간 뭐 농담 비슷하게 초인종을 달아야 되냐.
<laughs>
불러도 웬간해서는 안 들리거든요, 안에.
네.
주방은 농막에서는 상상도 못한 보조주방 다용도실까지 설치돼 있고 싱크대와 수납 공간도 매우 실용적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싱크대도 깨끗한 화이트 톤에다가 벽지도 화이트 톤인데 오히려 천정에서 포인트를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이 자작나무로 이렇게 모양을 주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야, 진짜 예쁘고 저는 뭐 농막이든 힐링 쉼터든 간에 실링팬 달려있는 쉼터는 <laughs> 처음 봤어요.
네. 그러니까 요즘 뭐 대세가 실링팬이 있고 또 실링팬이 있어야지 이제 또 실용성이 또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놔봤는데, 어, 살짝 틀어봤는데 훨씬 더 시원하고, 예, 예.
시원하나요? 네. 이제 이 안쪽이 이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는 침실인가 봐요.
네. 예, 예. 침실이 꼭 필요할까라고 했는데 우리 집사람 방이 있어야 된다 해서 이제 처음 설계한 대로 방을 그대로 적용한 거고요.
네.
침대에 놓는 것보다는 저희가 그 강아지가 있거든요. 강아지 또 노령견인데 뛰어 올라가기도 힘들 것 같아가지고 강아지 이렇게 데리서 하나 위에서 자, 얘는 여기서 자고, 집사람하고 자고.
강아지. 네. <laughs> 네.
쉼터는 캠핑과 주택의 장점을 결합한 형태로 텃밭과 마당을 가꾸는 즐거움도 함께 제공합니다.
여긴 약간 캠핑 느낌이에요?
제가 원래 그 캠핑을 좋아해가지고 한 전 이십 년 전부터 캠, 그 집사람하고도 캠핑 많이 다녔었는데, 이제는 캠핑 뭐 짐 싸고 뭐 그렇게 하기보다는 이렇게 일정한 곳에서 이제 고정해서 이제 휴식 취하려다 보니까 아 이제 쉼터를 한 거고, 텐트 느낌과 이런 쉼터의 느낌을 조금 섞으려고 처음 지을 때부터 저 고리들을 만들어 달라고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은 이제 면적에 구애 없이 널찍하게 설치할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형태로 설치하게 됐습니다.
한편에 마련된 텃밭에는 부부가 정성 들여 가꾼 작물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고구마, 오이, 고추, 토마토 등 다양한 작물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건축주 부부는 쉼터에서의 삶을 통해 주말마다 자연 속 별장을 찾는 듯한 만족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막연하게 뭐 고추 심고 뭐 상추 뜯는다 그런 생각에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막상 이렇게 저쪽 밭고랑 만들고 또 시장 가가지고 모종 사다 심고 이러다 보니까 그 다음 주에 와서 또 봤더니 키가 쑥쑥 줄-, 자라 있고 막 열매가 피고 꽃이 보이, 꽃이 피고 이러다 보니까 아, 그냥 막연하게 느낀 것보다도 훨씬 더, 어, 만족감이 올라, 올라오죠.
음. 실제로 해보니까 꽃이 달리고, 네. 음, 만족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부부가 모듈러 주택을 선택한 이유는 표준화된 설계 덕분에 고민이 줄고 시공 과정이 간단했기 때문입니다.
집 짓다가 십 년 더 늙는다는 사람 많이 봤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근데 이 모듈러 주택은 그 정해진 룰대로, 정해진 방식대로 그대로 진행하다 보니까 고민할 사항이라, 사항이 없어요, 거의.
좀 더 덜 신경을 쓰게 되죠.
예, 신경을 그 덜 쓰게 되는 거, 그게 제일 그, 음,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응. 장점인 것.
농막과 달리 이 체류형 쉼터는 실제로 거주 가능한 소형 주택에 가깝습니다. 전체 비용은 약 일억 이천만 원.
그 토지 구입에 한 사천팔백만 원 정도 들었어요.
네.
그런데 여기는 이 단지에서 기반 시설은 제공해 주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상수도, 정화조, 전기 요 세 가지는 여기서 제공 포함된 가격이에요.
전기, 음.
네.
그러니까 사천팔백에 뭐 취득세 정도니까는 한 오, 오천 딱 들은 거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 놓을 이 목조 그 체류형 쉼터는 뭐 계속 눈이 올라갔어요.
이 모듈러,
업체 다니면서.
음.
그래서 뭐 이천만 원짜리, 삼천만 원짜리 또 쭉 있는데 어떤 자재가 들어가고 어, 단열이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일반인들은 모르거든요.
단열이 어떻게 되고
저도 사실상 몰랐고. 근데 그거에 따라 가지고 열 평도 뭐 이천에서 뭐, 어, 뭐 칠천, 팔천 뭐 여기까지도 올라가는 것 같아서 계속 올라가다가 결국은 지금 모두가에서 멈춘 거예요.
천차만별인 거지.
네.
모두가도 상당히 높은 그, 그 레벨에 있는 회사인데 그러다 보니까 집 하는데 한 칠천 정도 들었어요.
예. 음.
전실, 현관, 다용도실, 독립 침실까지 갖춘 이 쉼터는 열 평 공간 안에 전원생활의 꿈을 압축해 담아냈습니다. 건축을 담당한 모두가 하우징은 패시브 하우스 기술을 적용해 기초부터 단열까지 신경 쓴 결과물이라 소개합니다.
어, 저희가 원래 그 패시브하우스에 관한 어떤 그 설계 기법들을 다섯 가지 그 요소 기술에 관해 가지고 지난 한 이십여 년 동안 쭉 하다 보니까 체류형 쉼터도 남다르게 만들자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고요. 특히 저희는 이제 패시브하우스 공법에 의한 modular 주택을 저희 공장에서 제작하면서 특허를 출원해서 그 특허 공법을 일부 차용을 해서 이 여기에 그렇게 적용했고요. 어, 패시브하우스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아, 단열하고 기밀 성능의 확보인데요. 그 단열을 충분하게 여기가 보면 중부 일 지역에 해당되는데 농촌 체류형 쉼터라고 하더라도 중부 일 지역에 갖다 놔도 건축 준공을 놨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게끔 그렇게 설계해서 시공했습니다.
직접 살아보니 얻는 기쁨과 만족감은 단순한 휴식 그 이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냥 매주 그냥 어디 여행 오는 기분이에요. 어디 매주 그냥 어디 펜션 가는 느낌?
아,
뭐 그런 느낌도 나고.
그래서 저는 그런 느낌 플러스 가서 할 일이 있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좋아요. 음,
왜냐면 뭐, 뭐 펜션이, 펜션이나 아니면 콘도 같은 데 가서는 물건 풀어놓으면 그, 그부터 이제 끝이잖아요, 거의.
음, 그렇지.
퍼져 있죠.
응.
예, 뭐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여기 와서는 내 손길을 기다리는 식물들이 있고, 그리고 내가 꾸밀 집들이 있고 마당이 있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중요한 것 같, 더 장점인 것 같고, 그래서 더 그 일을 하고 가면 또 한 주가 더 이제 힘이 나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뭐 애들 있고. <laughs> 응. 음.
처음엔 쉼터였지만 지금은 삶의 일부가 된 공간. 여러분도 도전해볼 준비 되셨나요?